매콤 꼬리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
꼬리곰탕에 있던 소꼬리를 건져서 냄비에 넣을게요.
꼬리를 한번 과놓으면 정말 편하게 요리를 쉽게 쉽게 할 수
다 하겠네.
여러 가지
있네요.
여러 가지,
응용을 할 수 있는.
예.
네.
그냥 곰탕 곰탕 끓일 때 한번 끓여놓으면 그냥 뭐 꼬리 한 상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여기 배하고 사과하고 양파하고 청고추, 홍고추, 마늘, 생강 있죠.
네.
요거를 잘라가지고 믹서기에 또 갈아줘요.
아, 역시 갈아요? 어?
네. 갈아가지고 이걸 소스를 만드는 거죠.
아.
밑간 소스를. 네.
네.
양념장 이거 먼저 쓸어가지고요.
자, 역시 배가 또 들어가네요.
믹서기. 네. 배는 시원한 맛을 해주니까 뭐 이 정도. 그만, 네.
저 이거는 이거는 거고 이걸 넣어요?
그걸로 갈아주세요. 네. 네, 넣으세요.
아, 이젠 자연스럽게 믹서기에 또.
아니 아니 어렵게 열어서
네네, 준비해 주세요.
네.
이렇게. 어 이게 왜
아,
예.
이렇게
학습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물 조금만 넣읍시다.
물을 좀 넣어야지.
네, 너 그래야 돌아가니까요. 뚜껑 닫아주세요. 아까 해봤잖아요.
네, 됐어요.
꽉 닫았어요?
예.
이거 확 튀어요?
아이 근데 자꾸 있을게.
네.
예, 거기 여기다 보여?
네네.
본, 본인이 보지 보실게.
아이, 놓아봐요. 한번 자꾸 해봐야죠.
질질 이상하게 부었다고 또.
이쁘게 살살.
이제 다 보래요.
미리 다 부어놓고 여기 양념장 적당히 쓰면 되니까.
됐어요?
어, 이거 버리면 아깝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형님, 뭐 어느 정도 떨어져요? 아, 진짜 궁금해서. 이게 웬만큼 떨어지지 않으면 잘 안 움직이시는 분인데.
어, 어, 어.
제가 용돈 주고요. 현금으로 카드도 주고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양조 간장 좀 들어갑니다.
아, 간장이 많이 들어가는구나.
어, 간장 많이 들어갔네.
그렇죠. 소금 안 들어가니까. 물엿도.
어, 물엿도 들어가고.
예. 그리고 고춧가루. 아까 그랬잖아요. 매콤, 새콤, 달콤. 참기름. 여기 설탕 조금 넣어주고 살살 저어주세요.
어휴, 진짜 매울 것 같다.
외국인들이 그래. 아니, 고추도 매운데 고추에다가 고추장을 찍어 먹는 거 보고 깜짝 놀래더라고요.
음.
매운 거 잘 먹는 건 우리나라가 최고일걸?
네.
네.
그치?
아니, 그 해외에서 해외에서 만들어서 먹는 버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운 버터라고 우리나라 고추장하고 넣어가지고 혼합시켜가지고 매운 버터를 만들었어.
응.
그래서 그걸로 요리를 해서 먹는 게 유행이라고요.
오.
와, 진짜?
그 요즘에 제일 핫해요.
네. 네.
스테이크 위에도 올리고 빵 위에도 바르고 버터에다 고추장 섞어가지고
음.
네.
다 해요.
주목하시랍니다. 주목하시랍니다.
매콤 꼬리찜의 깔끔한 맛을 위해서 넣는 재료가 있습니다.
네.
뭘까요?
자, 매콤 꼬리찜의 깔끔한 맛을 위해서 넣는 재료 비법입니다.
깔끔한 게 뭐가 있을까?
깔끔한 거, 깔끔한 거, 깔끔한 거. 깔끔한 거. 자, 깔끔한 거.
매콤 꼬리찜에는요, 고춧가루나 고추장만으로 매운맛을 올리면 고기의 맛이 텁텁해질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때문에 청양고추를 듬뿍 다져 넣어서 깔끔하고 시원하고 매운맛을 살린 것이죠.
아, 청양고추를 다져서 넣는다.
오.
진짜 매운 거는, 어, 맵다 그러면서 한 번 더 손이
자꾸 땡겨.
네.
가지?
맞아요.
네.
계속 손가죠.
왜 그런 건지 모르겠네.
근데 청양고추로 매운 거는 맛있게 매운 거죠.
그렇죠.
맛있게 매운 거죠.
저는 청양고추가 이렇게 생각해요. 자연이 준 최고의 아름다운 매운맛이다.
네.
그 다음에 양념장을 넣습니다. 고명으로요, 밤하고 대추하고 은행을 넣습니다.
네.
아.
뭐 양념을 넣고 얼마나 끓이면 되나요?
이제 한번 한 콤, 얘가 워낙 익은 상태라서 나는 졸여 먹을 거야.
네네.
그렇지 않은 이상은 그냥 한번 후루룩 끓이면 끝.
아, 그 안에 양념이 다 배에 들은 거네요?
네네, 배익기만 하면 돼요.
아, 그냥 보는 것만으로 맛있어 보인다.
어.
요 양념장은 맛있으면 꼬리찜 아니라 뭐 갈비찜에도 이 양념장 써도 되고
어, 그렇죠. 네.
닭 넣어도 맛있겠다.
대추.
닭으로 해도 아, 그러겠네.
어. 마지막에 참기름을 하다 보면은 달아나거든요, 향이. 그러니까 한 번만 마지막에 먹기 전에 딱 이렇게.
아.
끝.
와.
못 참는 그냥 박군은.
저는 그냥 가운데 메인 요리기도 하고 술안주기도 하고.
이야, 내가 너무 사랑하는 향이다, 이거. 이거는 밥도둑, 술도둑. 야, 술안주로도 최고일 것 같아요.
이 매운맛을 화학 조미료로 쓴 게 아니라 청양고추를 썼기 때문에 드셔도 맛있는 매운맛이 날 겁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팽현숙 셰프님의 매콤 꼬리찜이 완성됐습니다.